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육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이른 아침에 좀 뛰어보려고 했는데 비가 왔어요. 이제 비가 한 아홉 시 좀 넘어서 그쳐가지고 오늘은 좀 색다른 길로 한번 달려볼까 하고 나왔는데, 아, 저쪽에 바랏, 풍골 바랏섬 그 볼 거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볼 거 없어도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근처는 다 돌아가지고 새로운 길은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셀레타 에어로스페이스 드라이브하고 만났습니다. 주로 왼쪽으로 턴했는데 오늘은 오른쪽으로 풍골 바랏섬까지, 바랏섬 맞나 이름이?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없어요. 뭐 군부대인가 봐. 왼쪽은 공항, 오른쪽은 군부대. 그리고 전방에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섬은 뭐 관광할 수 있는 섬은 아니고 무슨 작업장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아직도 그런가 모르겠지만 버스도 잘 안 다니고. 자, 교량 제 섬으로 넘어가는 브릿지 만났습니다. 인도도 있고요. 오른쪽 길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뭐 maintenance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drain하고, 자, 거의 다 넘어왔습니다. 직진하는 도로가 있고요. 이거는 우측으로 가는 도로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현재 이 점 구 킬로미터. 자, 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자, Punggol Barat Lane으로 우회전했습니다. 섬 둘레를 쭉 도는 길이겠죠? 지난번에는 저 안쪽으로 돌았었는데 망했어요. 막혔는데 저쪽은 열렸나? 폭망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요. 라운드어바웃이네. 길 막힌. 이렇게 길 막힌 데로 오면 힘이 쪽 빠져요. 다시 나왔습니다. 아, 이 길은 자전거로는 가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데 러닝하는 사람은 없어요. 자, 삼 점 구 킬로미터.
오늘은 육 분 오십 초에서 칠 분 페이스로 조깅하고 있고요. 자, 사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아, 진짜 아무것도 없죠? 자, 주도로하고 만납니다. 이거 타고 왼쪽으로 가면 이순섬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셀레타 Reservoir, Lower Seletar Reservoir 그 댐이 나오겠죠? 이름 맞나 모르겠네. 자, 주도로도 아무것도 없죠? 저쪽 빌딩 있는 데가 아마 풍골 쪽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Punggol Barat Island 사 점 오 킬로미터 지났고요. 어, 사람 한 명 오네. 자전거 타고.
이것도 댐이네요. 이름이 없네. 표지판이 없네. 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한번 끊어줄게요. 자, first lap 끝냈고요. 지금 second lap 시작했습니다. 약간 삼 분 정도 쉬어줬고요. 오 킬로미터 또 쭉 달려보겠습니다. 아, 지겹죠? 사람 하나도 없고 길은 쭉 직선이고 경치 뭐 볼 거 하나도 없고 이런 길 굉장히 힘듭니다. 특히 오늘은 다행히 햇볕이 없어서 그런데 햇볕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와, 여기 다시는 오고 싶지 않았던 구간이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선선하고 해가 없어서 달릴만 하네요. 지루해도.
자, 댐하고 수문이 보입니다. 이제 댐을 건너서 우회전하면은 푼골 파크 커넥터로 연결이 될 거예요. 왼쪽으로 가면 코니 아일랜드 방향이고, 댐을 건너고 있습니다. 자, 푼골 파크 커넥터로 들어왔습니다. 푼골 워터웨이 하고 연결되죠. <clears throat> 저쪽에서 인도교 건너왔습니다. 보도교. 이 점 팔 킬로미터. 자, 칠 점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통과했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힘드네. 뭐 항상 힘들죠 뭐. 엄청 빠르네요. 자, 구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자, second lap 오 킬로미터, 총 십 킬로미터 완료했고요. 앵커베일 커뮤니티 클럽 에스엔에서 점심 먹고 가죠. 마칩니다. 감사합니다.